광복 팔십 년 우리 조국 분단의 아픔 안고 성취의 역사를 만들기 위해 굴곡을 헤쳐 껍질을 깨고 비상 끈질긴 민족 질곡을 넘어 목마름의 분노의 문턱을 넘었다. 독일에서 월남에서 열사의 중동에서 지구촌 협력의 국도를 쌓아 세계 속에 페어딛고 일어선 실력, 피땀 흘려 이룬 한강의 기적, 앞으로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 미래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 세계의 융계 슬픈 현실 속에서도 평화적 확고한 원칙 아래 민족 정기와 의식을 선양하고 긴 밤 고뇌로 얻은 쾌거, 드높아진 한국의 위상, 누가 뭐라 해도 백두에서 한라까지 우리는 하나다. 역사의 물줄기 바꾼 열정, 척박한 토양에서 일궈낸 한국, 쉼없는 정보통신 혁명, 글로벌 코리안 세계를 품어 웅비하는 기상, 우리 희망의 찬가 부르자. 세계 정상의 그날까지 어떠한 위협에도 굴하지 않는 민족 정기 다시 세우는 숭고한 정신, 동족 상장의 아픈 역사에도 한결같이 평화의 깃대 높이 세우는 우리 조국 영원하리라.